어느 모임에서 목사님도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해서 비가 많이 오는 날 한 모임에 참석을 했습니다. 한 다섯 명 정도 참석했는데 원래는 한 열 명 정도 참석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 모임은 여자로 태어났는데 이제 본인들 표현으로는 의사에 의해서 여자의 성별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본인들은 남자라고 믿기 때문에 남자로 성전환을 한, 전문 용어로는 에프티엠이라고 하는데 female에서 male이 된, 여자로 태어났지만 지금은 남자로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의 모임입니다. 그 모임을 섬기시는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 있는데 교회 집사님이에요. 강남에 있는 큰 교회 집사님이신데 그 집사님이 그 아이들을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만나서 맛있는 거 사주시고 격려하시는데 좀 목사님이 오셔서 좀 아이들 축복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도 해주세요 하고 모임에 참석했어요. 근데 깜짝 놀랐던 것은 저도 이렇게 소위 말하는 트랜스젠더들을 많이 본 적이 없는데 말하지 않으면 모두 건장한 대한민국의 청년 남자들이에요. 잘생기고 몸도 좋고 헬스 트레이너 하는 사람도 있고 공무원도 있고 또 보니까 소위 스카이 출신들의 명문대 출신들이에요. 하나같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열심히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 모였는데 열 시까지 밥 먹고 토론하고 수많은 질문을 저에게 던졌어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런 말씀 해주시는 것이 잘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비도 내리고 맛있는 막국수에 이 닭 백숙을 먹는데 몇 사람이 입맛 다시는 것이 술을 마시고 싶은 거예요. 막걸리를 마시고 싶은데 목사가 있어서 먹지를 못해요. 이 목사가 참 안 좋은 직업인 걸 알았어요. 사람들의 흥을 깨는 거예요. 그래서 시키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모임을 주도하신 분이 목사 앞에서 술잔을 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해서 저도 한 잔 주세요 하고는 막걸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디 가서 목사 막걸리 마셨다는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자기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고통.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의 살점을 도려내고 자기의 가슴을 절제하면서 죽음의 고통을 겪으면서 우리는 쉽게 죄다라고 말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일을 하면서 그 돈을 들여서 수술하는데 부모에게 버림받는데 어떤 집은 아버지가 품어주고 어머니가 동네 창피해서 못 살겠다 해서 따로 사는 청년도 있고, 그래서 시간 되면 우리 교회 한번 와라. 우리 교회는 질문하지 않는 교회다. 우리 교회는 별로 그런 거에 관심 없다라고 말했는데.